야, 그거 들었어? 오늘 휠러 강당 강의 대박이던데. 친구들은 앞서가던 소타를 앞지르며 장난 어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소타는 오늘 수업을 마쳐서 기숙사로 가려던 중이었어요. 뭐길래 그렇게 호들갑이야? 소타는 귀찮다는 듯이 되물었고 프랭크가 대답했습니다. 너 이번 강의는 꼭 봐야 될걸? 주제가 한글이랑 한자야. 너 이런 거 좋아하잖아. 소타는 이제 그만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한글은 그래봤자 한자에서 파생된 언어일 뿐이라고요. 도대체 언제까지 한글이 최고다, 뭐 이런 주장을 펼칠 건가? 한심하다는 듯 소타는 한숨을 푹 쉬고는 좋아, 가보자구. 친구들은 왠지 모를 신이 나서 소타에게 어깨동무를 하고는 이번 강의는 진짜 재밌을 거야, 맹세해. 라고 웃으면서 말했죠. 강당 앞은 이미 강의를 들으러 온 학생들로 북적였고 안내판에는 현대사회의 언어, 한글 대 한자 어느 것을 택할 것인가 라고 크게 써져 있었죠. 소타는 이미 강의가 시작되어 교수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강당에 들어서며 이건 시간 낭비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강의가 끝나고 강당을 나온 소타의 얼굴은 충격에 휩싸여 있었는데요. 도대체 소타는 무슨 내용을 들었던 걸까요? 이번 사연으로 같이 알아보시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버클리 유씨에서 컴퓨터공학을 전공 중인 소타 다케하시라고 합니다. 어제 수업을 마치고 기숙사로 돌아가서 쉬려고 하는데 프랭크랑 벅이 쫓아와서 자꾸 강의를 들으러 가자는 거예요. 사실 시험이 지난 지 며칠 안 돼서 요즘 너무 피곤했거든요. 좀 쉬고 싶어서 빠지려고 하는데 프랭크가 또 한글 얘기를 하는 거예요. 프랭크는 한국이라는 주제로 저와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결국엔 저의 반응이 재밌어서 그러는 거긴 하지만 제가 한국을 무지 싫어한다고 생각해서 그러나 봐요. 저는 솔직히 한국 싫어하지 않아요. 다만 맨날 한국 자기네들 한글이니 반도체니 뭐니 최고라고 하는 모습에 짜증이 났었던 것 뿐이죠. 그런 모습이 재밌었는지 프랭크와 벅은 한국 관련 주제가 어디서든 튀어나오면 저를 항상 끌고 가곤 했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제가 웬만하면 모든 걸 다 반박해서 끝내버리긴 했지만요. 그날도 그런 양상의 하루였어요. 서울대인가 뭔가 한국의 대학교에서 교수 한 명이 왔다던데 강당 들어갈 때 봤어야 되는데 그땐 그분 이름을 잘 못 봤었어요. 지루하다는 듯 하품하는 척하면서 강당에 들어갔을 때는 이미 강의가 한창 진행 중이었죠. 휠러 강당은 칠백 석쯤 되는 꽤 큰 강당인데 사람이 꽉 차 있어서 우리 셋은 뒷자리에서 서서 강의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들었던 강의 내용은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기억합니다. 사실 엄청 단순하고 명료한 사실들이었는데 뒤돌아보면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충격과 감동으로 다가왔던 거죠. 연단 뒤로 비춰지는 화면을 보며 교수님이 말했습니다.
요즘 한국과 일본의 한자 교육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한국 같은 경우는 팔십 년대쯤부터 한글 전용화 운동이 벌어져서 구십 년대 들어서면서 이제 한자가 사라졌습니다. 신문에서도 한자가 완전히 사라졌고 예전에는 일본처럼 세로줄로 읽고 한자도 들어가서 보기 힘들고 그랬는데 이제 구십 년대 들어서면서 가로줄 읽기로 바뀌고 한자도 모습을 감추었죠. 지금은 한국 어디를 가도 한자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한국에서는 한자를 더 이상 가르치려고 노력하지 않아요. 거의 벗어나 버린 것이죠. 한국은 그렇게 변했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한자 중심이다 보니까 일본어의 시작은 곧 한자의 시작이다 라고 말하기도 하죠. 여기 보시면 책을 하나 가져왔는데 이게 일본 한자 책입니다. 한자 검정책인데 보시면 여기에 한자들이 쫙 있어서 이걸 외워서 나중에 시험을 치는 거예요. 지금 제가 가지고 온 건 오 급인데 이게 일 급부터 십 급까지 그리고 준이 급과 준일 급 포함해서 총 십이 단계입니다. 이거는 학교에서 배우는 건 아니고 한자 검정이라 시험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한자를 공부하는 건데 이게 일본에서는 오 급까지가 초등학생이 알아야 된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 오 급 한자책에서 배우는 한자의 수가 무려 천자나 됩니다. 일본 초등학생이 외워야 되는 한자의 수가 천자나 되는 거예요. 이게 말이 천자이지 천자 외우는 게 결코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아이들이 그 한자를 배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그냥 한글을 쓰기만 할 줄 알면 다 의미가 통하는 건데 일본은 한자 때문에 아이들이 고생을 하고 있다는 거죠. 강단의 교수님이 잠깐 말을 멈추었을 때 이때부터 저는 약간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한자를 정말 못 외웠거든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보다 한자를 잘 못 쓰곤 했는데 나이가 들고 학년이 오르면서 그런 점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던 기억이 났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이 교수님은 주제의 더 깊은 곳으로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었어요. 자, 이쯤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디지털 시대에서 한국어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이건 타자기를 보면은 이해가 빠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이 있는데 보시면은 이게 일본에서 사용되던 타자기입니다. 예전에 사용되던 한자까지 입력해 넣을 수 있는 타자기인데 이천 자 정도 입력할 수 있어요. 크기가 어마어마하죠? 근데 이거는 일반적으로 사용한 건 아니고 관공서 같은 곳에서 특별한 경우에나 사용하는 것이고 현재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타자기는 알파벳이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한자를 쓸 때는 일본식 발음 그대로 알파벳을 쓰는 거예요. 일본어를 쓰는 게 아니라 그 로마자 알파벳을 쓰는 거죠. 일본을 쓴다 그러면은 N, I, P, P, O, N 이런 식으로 써서 일본어를 알파벳으로 대신 쓰는 거죠.
그런데 이제 디지털화가 되면서 컴퓨터 워드로 쓰게 될 수 있게 되죠. 그러면서 굉장히 좀 편리하게 일본어를 표기할 수 있게 됐습니다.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한자는 똑같거든요. 입력을 할 때 발음을 입력을 합니다. 그 나라에서 사용하는 그 한자에 대한 발음을 입력을 하면 그 발음에 해당하는 한자가 자동으로 떠요. 그 안에서 자기가 원하는 한자를 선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쓸 때 자주 사용하는 단어는 바로바로 떠서 바로 선택을 해서 빠르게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건 잘 사용하지 않는 한자나 좀 어려운 한자 같은 경우는 발음을 입력하면 한자가 수십 개가 뜨는 경우예요. 근데 이 중에 골라야 되는 거죠. 이거 선택하는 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일본인들도 힘겨워하거든요. 잘 사용하지 않는 한자 같은 경우는 보기가 힘들고 하니까 어려운 한자들은 여기서 입력하고 선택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불편한 것이죠. 그런데 한글 같은 경우도 알파벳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그냥 쓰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발음 나는 대로만 그냥 쓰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서 또 크게 차이가 나는 거죠. 일본이나 중국 같은 경우는 그냥 쓰는 것만이 아니라 쓰고 난 다음에 선택이라는 과정이 하나가 더 들어가니까 시간이 더 걸리게 되는 겁니다. 이런 점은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거의 모든 기기들에 포함되는 거예요. 컴퓨터, 휴대폰, 태블릿 등등 다 비슷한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니까요. 그럼 중국어, 일본어 둘 다 발음이 어떻게 되는지를 로마자로 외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자만 외워야 되는 게 아니라 이 한자가 어떻게 발음이 되는지를 외우고 또 발음이 로마자로 어떻게 써야 되는지도 외워야 되는 거죠. 외워야 되는 게 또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 셈이에요. 근데 일본어는 발음이 단순하니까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데 중국어 같은 경우는 특히 더 불리함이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한자가 들어가는 언어들은 현대의 정보화 사회에서 자연스럽게 불리한 점이 부각되고 있는 거죠. 저는 이 대목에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게 정말 일본에서는 누구나 다 저렇게 사용하고 있지만 이게 뭔가 불편하다, 뭔가 발목을 잡는다라는 생각 자체를 하지 않았던 부분이거든요. 그냥 당연히 견뎌내야 되는 부분이라고 막연하고 불가피한 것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외부의 제삼자 입장에서 보면 불합리성이 보인다는 것을 꼬집은 이 핵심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에 나올 내용이 스크린에 비춰지자 저는 또 한 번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한자를 사용해서 디지털 문맹이 증가한다. 저는 이건 잘못된 주장일 거라고 생각하며 교수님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자, 제가 이해하기 쉬운 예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자료 화면은 실제 한 공영방송에서 일본과 중국에 찾아가서 시민들에게 종이와 펜을 주면서 발음을 들려주고 그 한자를 한번 써보라고 한 실험 다큐멘터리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일본인과 중국 사람들이 그걸 듣고 쓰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려운 한자도 물론이고 굉장히 단순한 한자도 못 쓰는 경우가 많았다는 거죠. 어? 내가 이걸 못 쓴다고? 하면서 자신들도 놀라는 모습이 그대로 카메라에 담겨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디지털 사회가 되다 보니까 직접 손으로 글을 쓰는 경우가 별로 없어졌죠. 대부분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쓰다 보니까 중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발음 나는 대로 키보드를 치면은 한자가 자동으로 나옵니다. 거기서 선택만 하다 보니까 직접 손으로 쓸 일이 없게 되는 거죠. 그런 생활을 하다 막상 직접 쓰려고 하니까 못 쓰게 되는 겁니다. 특히나 한자 같은 경우는 글자 자체의 획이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 가지 글자가 합쳐져서 하나로 만들어지는 글자가 많다 보니까 당연히 획도 많아지죠. 근데 한자 생성의 특성상 너무 많은 획 때문에 헷갈리게 되고, 더군다나 요즘은 머릿속에 떠올려서 직접 쓰지를 않고 키보드에서 자동으로 선택지를 주기 때문에 그 각각의 한자를 기억할 수 있는 능력들이 점점 상실되어 가는 거죠. 요약하자면 쓰지 않고 선택만 하다 보니까 손으로는 쓸 수가 없는 새로운 디지털 문맹이라는 것이 등장하게 됐고, 이게 지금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아이들, 일반인 할 거 없이 글을 못 쓰는 사람들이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재밌는 현상을 예로 들어볼까요? 일본에서 예전에 출판된 책과 지금 출판된 책하고 비교를 해보면 지금 출판된 책이 예전 책에 비해서 한자의 수가 많이 줄어든 걸 아실 수 있습니다. 또한 어려운 한자거나 아니면 자주 사용하는 정말 간단한 한자들은 한자를 쓰지 않고 히라가나로 표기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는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한자의 사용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한자를 보기 힘들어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점점 일본에서는 한자의 사용이 줄어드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한자가 현대사회에서 디지털 문맹을 야기하고 있다는 증거들이죠. 교수님이 물을 마시기 위해 잠시 말을 끊자 저도 모르게 헉하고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점점 한자를 좀 더 편하고 쉽게 쓸 수 있게 바뀌는 과정을 내 학창시절에 이미 겪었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시 생각해보니 디지털 문화에서 오는 편리함쯤으로 생각했던 부분들이 한자를 잘못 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한자를 생략하거나 쉽게 쓸 수 있게끔 언어의 생태계가 선택되어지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침을 꼴깍 삼키면서 교수님의 다음 말이 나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자, 하지만 일본이 한자를 계속 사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분명 한자 문화권 국가들은 모든 나라가 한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하지만 중국은 한자의 종주국으로서 한자를 쉽게 벗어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중국은 지금 간자체를 주로 쓰고 있죠? 사실 중국에서는 천구백육십육 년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 두 차례에 걸쳐서 간략화 작업을 해서 지금 쓰는 간자체를 만들었습니다. 그러한 큰 작업을 거쳐 간자체로 만들었다는 것, 즉 한자를 개량했다는 것 자체가 기존 한자가 사용하기 불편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셈이죠. 지금 중국인들이 한자를 굉장히 자랑스럽다고 얘기를 하고 예전에 있었던 베이징 올림픽 때도 한자를 부각시켜 선전을 하고 그랬지만 결국 불편하긴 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언어를 쓰지는 못하지만 조금 수를 줄여서 편하게 써보겠다 해서 간자체가 탄생하게 된 거라고 생각하고요. 일본도 한자에서 벗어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메이지 유신 당시에 몇십 년 동안 로마자를 이용해서 일본어를 표기하려고 노력하고 연구를 했는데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의 시도가 있었는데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에 다시 알파벳을 이용해서 한자를 사용하지 않고 일본어를 표기하려고 연구를 진행을 했지만 역시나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 이유는 일본어 같은 경우는 발음수가 굉장히 적기 때문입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일본에서는 맥도날드를 마그도나르도, 마이클 잭슨을 마이케 자크스 이렇게 알아들을 수도 없는 발음을 하죠. 이 정도로 일본어는 발음이 적어서 동음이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한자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히라가나로만 쓴다면 굉장히 의미가 불분명해지고 알아듣기 힘들게 되겠죠. 박물관 같은 데 가보시면 고문서 중에 어떤 문서들은 그냥 히라가나로만 쓰여진 그런 문서가 있어요. 보면은 읽을 수는 있지만 내용은 파악하기 굉장히 힘듭니다. 이런 이유로 일본 같은 경우도 아마 한자 문화권에서 완전히 벗어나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자에서 벗어난 나라가 두 나라가 있습니다. 한 나라는 베트남, 나머지는 한국입니다. 베트남 같은 경우는 자력으로 벗어난 건 아니고 아무래도 프랑스의 식민지 지배를 받다가 거기서 자연스럽게 로마자를 받아들여서 지금은 이제 한자를 사용하지 않고 로마자를 사용하게 된 것이고요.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유일하게 자의와 자력으로 한자에서 벗어나게 된 케이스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세종대왕님 덕분에 자력으로 한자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유일한 나라가 된 거죠. 물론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창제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한국에서는 조선시대에서 현대까지도 한자를 폭넓게 사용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나 매스컴이나 교육, 문화 같은 다방면에서 한자 사용이 본격적으로 없어진 거죠. 그것도 오십여 년에 걸친 한국인의 노력이 있었고 또 그 노력이 향해야 할 목표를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한국은 한자 사용이 현대와 디지털 사회에서 부적합하다는 것을 분명히 인식했고 또 그것을 타개할 한글이라는 훌륭한 도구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이죠. 자, 이제 이번 강연의 주제에 대해 결론을 내릴 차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으로 유추했을 때 여러분은 어느 언어가 현대사회에 적합할 것으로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미 이 연구에서 결론을 내렸지만 사실 이 질문에 대해 여러분에게 결론을 드리려고 온 것은 아닙니다. 저는 제가 연구한 사실을 토대로 잘 알려지지 않거나 혹은 알고 있지만 숨겨져 있던 사실을 말씀드리려 온 것이고 여러분이 직접 결론을 내려보시기 바랍니다. 현대시대 그리고 디지털 시대에서 영어권, 한자, 한글 할 거 없이 우리의 언어들이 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고 생각해보는 시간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생각하기에 이런 강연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만 강연 마치겠습니다.
칠백 석의 청중들이 기립박수를 쳤고 충격에 풀이 죽어버린 저를 친구들이 끌고 강당 밖으로 나왔습니다. 프랭크가 사뭇 진지한 목소리로 "거봐 사토, 내 말이 맞지? 라고 말했어요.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생각을 정리해봤습니다. 항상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한자를 자랑스럽게만 생각하면서 한자의 가치는 영원할 것으로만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변화에 맞지 않는 것은 도태되기 마련입니다. 진짜로 일본어나 중국어가 그렇게 되는 것인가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저는 기숙사로 가려던 방향을 틀어 도서관으로 향했어요. 막연한 우월감으로 젖어있던 저를 반성하며 이번에는 한글을 공부해보고 싶어졌거든요. 이런 마음을 아는지 프랭크와 벅도 같이 가자며 따라왔죠. 좋은 친구들과 마음이 통하는 곳으로 향하니 발걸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도서관에 도착하자 제 마음속엔 뭔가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이 있었어요. 책장을 넘기며 한글 기초라는 단어가 눈에 들어왔고 저는 책상에 앉아 그 책을 천천히 펼쳤습니다. 자음과 모음, 받침이라는 개념이 너무 생소했지만 설명을 읽을수록 신기하게도 머릿속에서 톱니 바퀴가 맞물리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시옷이라는 자음에다가 아라는 모음을 붙이면 사가 된다. 간단하지만 너무나도 논리적인 조합이었어요. 어릴 적부터 수많은 한자를 외우느라 머리를 싸맸던 저로서는 이 간단한 체계가 믿기지 않았죠. 한 글자가 한 소리, 그리고 곧바로 뜻이 된다는 것이 말이 되나 싶었지만 실제로 그렇게 쓰이고 있었어요. 며칠 뒤 우린 다시 도서관에서 모였습니다. 셋이 앉아 한국어 발음을 따라해보고 인터넷에서 한국어 배우기 영상을 찾아보며 단어를 하나씩 외워봤죠. 프랭크는 고마워요를 고마요라고 읽고는 혼자 빵 터져서 웃었고 벅은 밥 주세요를 밥 주세요라고 써서 우리 셋은 도서관에서 킥킥 웃으며 쫓겨날 뻔했죠. 그렇게 저희는 매주 한 번씩 한글 공부 모임을 만들었고 점점 더 많은 친구들이 흥미를 가지며 한두 명씩 함께하기 시작했어요. 누군가는 한국 드라마를 자막 없이 보고 싶어서, 또 누군가는 한국에 교환학생을 가기 위해서, 이유는 달라도 저마다의 시선이 열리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캠퍼스에서 우연히 그 교수님을 다시 마주쳤습니다. 저는 망설이다가 용기를 내어 다가갔고 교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지난번에 현대사회의 언어 강의 잘 들었습니다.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고 이후로 저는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교수님은 조용히 웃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지식은 머리를 바꾸는 게 아니라 시선을 바꾸는 것이라 믿습니다. 이제 당신은 세상을 조금 다르게 보기 시작했네요. 그 말은 지금도 제 마음속에 깊이 남아있어요. 저는 단순히 한국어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그 언어가 태어난 문화와 생각의 흐름을 따라가고 있었던 거죠.
한글을 익히는 동안 저 자신에 대해서도 많은 걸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왜 우리는 당연하다고 여긴 것들을 아무 의심 없이 받아들였을까? 왜 나의 언어만이 우월하다고 믿었을까? 이런 생각을 정리하면서 저는 일본어 역시 아름다운 언어이지만 그 구조적 제약도 분명히 있다는 걸 받아들이게 되었어요. 며칠 전엔 처음으로 손글씨로 한글 편지를 써봤어요. 문법은 엉망이고 맞춤법도 가득 틀렸지만 그 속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세상을 새롭게 볼 수 있게 해줘서. 저는 그 편지를 휠러 강당에서 강의를 하셨던 서울대의 김희선 교수님에게 보냈습니다. 참 이상하죠. 언어 하나를 배우는 것만으로도 사람들 사이의 거리가 이렇게 가까워질 수 있다니 말이에요. 버클리의 밤은 길고 도서관은 여전히 고요하지만 저는 요즘 그 속에서 조금씩 성장하고 있다는 걸 느낍니다. 이제는 더 이상 한국이라는 나라를 경쟁국으로 보지 않아요. 그저 다른 언어와 문화를 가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친구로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유씨 버클리에서 전해온 소타 씨의 이야기였습니다. 익숙함에 가려 미처 보지 못했던 것들, 열린 마음이 만들어낸 따뜻한 변화가 참 인상 깊었죠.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건 아마 조금의 용기와 새로운 시선을 향한 관심 아닐까요? 오늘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